먼저 광고는 내일은 새벽 기도가 없습니다. 다만 이제 기도하실 분들은 음악이 틀어져 있으니까 편하게 오셔서 기도를 해도 되고요. 이제 교회는 오늘 밤 금요 특별 철야로 9시부터 이곳에서 예배가 시작됩니다. 우리 이제 월삭 드리던 것들을 좀 이제 우리 교회 형편을 고려해서 오늘 밤 9시에 철야 기도회를 하는데요. 매달 첫 주 금요일, 올해는 매달 첫 주 금요일에 이제 저희 철야를 하고 아마 내년부터는 매주 철야 기도회를 할 계획에 있습니다. 꼭 기억하시고 아마 외부에서 이제 찬양 인도를 하는 목사님도 오시고 또 이제 저희가 좀 계속 바꾸고 있습니다. 철야 기도회를 위해서 마음껏 찬양하고 마음껏 기도하고 또 밤새 뭐 예배가 마쳐지더라도 밤새 기도하다 가실 수 있도록 교회에서 준비할 테니까 여러분들 혹시 가능하신 분들 오셔서 함께 기도의 자리에 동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오늘 말씀 같이 나누도록 할게요. 살아가면서 자꾸 우리에게 고난이 있어요. 믿음이 있는 사람에게도 고난이 있고 믿음이 없는 사람에게도 고난이 있습니다. 왜 고난을 주어져야 꼭 왜 믿음에는 고난이어야 되는가? 그럼 이 모든, 그러니까 이 고난의 가장 절정은 죽음이에요. 고난의 가장 큰, 그러니까 사람이 생각할 수 있는 가장 큰 아픔과 상처는 죽음입니다. 이 죽음이 왜 이 땅에 들어왔어요? 죽음이 아담과 하와의 불순종, 죄로 말미암아 들어왔습니다. 하나님은요, 그 죄를 미워하세요. 여러분, 우리가 그냥 놔두면 어떡해요? 아이들 태어나면서 보세요. 가만히 놔두면 알아서 거짓말 잘합니다. 그리고 자기가 하고도 자기가 안 그랬다고 그래요. 태어나면서부터 악하고 죄된 존재로 태어난 인간이 무엇을 하든지 간에 항상 그 악한 마음들이 안에 가득합니다. 여러분도 그러지 않습니까? 아무리 믿음이 있어도요, 믿음으로 살아야지 하다가도 가장 순간에, 어떤 절체절명의 순간에는 자기 몸을 먼저 보호하고 나의 것을 챙겨야 되고 나의 것을 앞에 보고 나아가는 게 인간이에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애굽에 만약에 9가지 재앙이 있지 않았다. 첫 번째 피 재앙부터 시작해서 9가지 재앙이 있지 않았다. 자, 이걸 배제하고 만약 이게 없었다. 자, 그리고 모세와 아론이 나타나서 자, 이제 장자의 죽음이 있습니다. 내일 양을 잡아서 문설주에 바르고 인방에 바르고, 자, 그러고 나서 그 안에서 먹어야 돼. 그 피 먹어야 돼요. 그 안에서 그날 밤에 양을 잡아 먹는 집만 살아날 겁니다. 누가 그 말에 순종하겠습니까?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이라고 한들 순종했을까요? 아니죠. 하나하나의 시간이 때로는 고난과 고통과 재앙이 있는 시간들, 또 중간부터 어떻게 됩니까? 중간부터는 이제 애굽과 이스라엘을 구별해서 나타내는 재앙들, 이런 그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보는 이 작업이 바로 우리를 죄로부터 이끌어내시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방법 중에 하나예요. 왜요? 우리 안에 있는 죄성 때문입니다. 우리가 얼마나 완악한지요. 바로와 같아요. 힘들 때는요, 눈물을 흘리며 콧물을 흘리며 기도합니다. 한 간절히 하나님을 찾아요. 근데 여러분, 그 문제가 해결되고 나면 언제 그러냐는 듯이 하나님을 떠나가요. 자, 그런데 하나님 그러면 또 중간에 어떤 일을 주세요? 또 기도할 거리를 주세요. 그럼 또 우리는 또 간절히 붙들고 기도해요. 그럼 또 그 일이 해결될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게 반복이 되다 보면 이제 아는 거예요. 새벽에 매일 나와서 기도하시는 분들이나 또 큐티를 하는 분들이나 말씀을 묵상하는 분들은 알아요. 야, 내 인생의 모든 자리는 하나님과 함께해야만 복이 되는구나. 그래서 하나님과 함께함의 자리를 놓지 않으려고 하는 거예요. 왜요? 여기가 복이에요. 자, 그 다음부터는요. 그러면 그렇게 하나님과 함께하면 뭐 고통이 없고 아픔이 없나요? 있죠. 똑같습니다. 다만 그 모든 고통과 아픔을 이겨낼 믿음이 주어지니까, 하나님의 동행이 주어지니까, 임마누엘의 삶이 주어지니까 흔들리지 않는 거예요. 거기에 쏠리지 않습니다. 무너지지 않아요. 왜요? 이전에부터 나와 함께 하셨던 하나님, 기도하면서 주시는 이 고난도, 이 고난을 어떻게 받아요? 유익으로 받아요. 아픔이 있어요. 야, 여러분 감기 걸리고 막, 아니 몸이 불편해지면 어떤 분들은 막, 근데 재수가 없어서 어디서 이거 걸린 거야? 뭐가 문제야? 뭐 집이 추워서 그런 거야? 좋은 집에 살아야 되나? 여러 가지 세상으로 생각을 하다 무너지지만 믿음의 사람은 무엇입니까? 야, 내 몸 하나 내 뜻과 의지로 할 수 있는 게 아니구나. 이거 다 하나님이 하시는 거구나. 그래서 하나님께 다시 돌아가는 거예요. 좋은 일이 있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이거 하나님이 주신 거구나. 하나님이 주신 것으로 인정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삶이 바로 출애굽을 진행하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바라시는 믿음의 자리였던 거예요. 여러분, 이제 드디어 하나님께서 10번째 재앙을 애굽 온 땅에 부으십니다. 29절에 보면 왕위에 앉은 바로의 장자부터, 바로의 왕이 된 바로의 장자부터 감옥에 갇혀있는 사람까지, 또 가축에 처음 난 것, 그러니까 사람뿐만 아니라 애굽에 처음 난 것은 다 쳐서 죽이신 거예요. 30절에 보면 그 밤에, 자, 29절 시작할 때 또 밤중에, 30절에 그 밤에 하나님의 그 재앙의 심판을 밤중에 행하신다고 얘기해요. 자, 그런데 여러분, 이 밤중에 애굽 사람들과 애굽의 장자들은 다 죽게 됩니다. 자, 그런데 그 밤중에 이스라엘은 뭐예요? 사람들이 생각하는 밤에 정말 무섭고 치열한 정말 엄청난 이 심판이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Passover, 유월 넘어가 버렸다는 거예요. 여러분, 아무리 극도의 큰 심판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며 예수 믿는 모든 이들에게 여러분 그저 아무것도 아니고 넘어가는 역사가 있게 되는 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날에 모든 애굽 사람이 일어나고 애굽에 큰 부르짖음이 있었으니 이는 왜냐하면 그 나라에 죽임을 당하지 않은 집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여러분, 그날에 다 죽었다 이 얘기예요. 그런데 다 죽었다는 애굽 사람이 다 죽었다가 아니에요. 애굽 사람 중에도 모세와 아론을 두려워해서, 그러니까 모세와 아론의 말을 전한 것을 두려워해서 이 문지방의 어린 양을 잡고 동일하게 이 순종했던 사람들은 살아나는 거예요. 자, 그럼 반대로 한번 해볼까요? 만약에 이스라엘 백성 중에서라도 만약에 이 말씀의 순종, 그러니까 누가 구원을 받는가는 이스라엘 백성이 구원을 받는다가 아니에요. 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 순종할 수 있는 은혜를 받은 사람이 구원을 얻은 거예요. 기억하셔야 됩니다. 죽임을 당하지 아니한 집이 없었다는 건 하나님에게 대적했던 하나님의 말씀, 그러니까 대적이라는 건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 것이냐 아니면 다 대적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 대적한 모든 집은 다 죽임을 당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인생의 마지막이라는 걸 알고 있으셔야 돼요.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을 믿는 이들에게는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죽음을 넘어가는 영생을 허락하시지만 말씀을 신뢰하지 않고 말씀대로 살아가지 않는 자들에게는 반드시 그거에 합당한 재앙과 심판이 있게 될 것을 말씀하는 거예요. 여러분, 난리가 납니다. 자, 31절 보세요. 또 시작할 때 뭐라고 하실게요? 밤에 라고 하실게요. 밤. 계속 밤이 연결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땅의 마지막 종말의 때와 같은 것을 철저하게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정말 캄캄한 그 가운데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불러 이르되 너희가 이스라엘 자손을 일어나 내 백성 가운데에서 떠나 너희의 말대로 가서 여호와를 섬기며. 자, 이제 드디어 바로가 다 내려놔요. 여러분, 세상은요 절대 믿음을 이기지 못합니다. 하나님을 이기지 못해요. 반드시 하나님 앞에 무릎 꿇게 되어 있는 거예요. 예수님 십자가에 지고 부활하시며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라고 말씀하시잖아요. 세상을 왜 이겼습니까? 세상은 죽음이 끝인데 그 죽음 이후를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과 모든 십자가의 죽음과 고난이 이 사단에게는 끝이라고 생각했단 말이에요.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 그런데 여러분 그 모든 과정은 다 성경에 기록한 대로 우리를 살리시기 위한 부활의 초석이었다는 걸 놓치지 마셔야 돼요.
여러분, 바로가요, 이제는 막 가서 여호와를 섬겨라. 자, 그리고 첫 번째는 뭐였어요? 이거였어요. 원래 바로에게 우리로 하여금 광야에 가서 하나님께 예배하게 하소서 였거든요. 안 돼, 못 보내. 난 여호와가 누군지도 몰라. 그들에게 여호와를 밝히 보여주시고 바로의 입에서 이제는 자, 이제 가서 여호와를 섬겨라. 자, 섬기되 처음에 뭐예요? 자, 어른만 가라 막 그랬어요. 나중에는 자, 니네만 갔다, 니네 몸만 갔다 와까지 했어요. 근데 모세와 아론이 뭐예요? 창세기 15장에 아브라함에게 하나님 약속하셨거든요. 너희가 그 땅에서 나올 때에 많은 재물을 가지고 나올 것이다 라고 약속하신 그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재물을 가지고 나가게 하지 않으면 안 나가겠다는 거였거든요. 약속의 말씀 붙으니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32절 보세요. 너희가 말한 대로 너희 양과 너희 소도 몰아가라. 다 데려가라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또 마지막이 여러분 뭐예요? 나를 위하여 축복하라. 여러분, 이게 하나님이 회복이에요. 왜 회복입니까? 야곱이요, 자기네 가족 70명을 데리고 애굽 바로에게 갔습니다. 그럼 가서요, 요셉의 아버지 바로가 야곱이 왔대요. 그러니까 바로가 막 맞이합니다. 맞이해서 그때 바로가 이 야곱에게 요구한 게 뭐였어요? 축복이었어요. 안수함에 야곱이 바로의 머리에 안수를 해줍니다. 그렇게 해서 시작된 이스라엘 백성의 시작이었어요. 자, 그런데 오늘도 뭐예요? 바로가 야곱에게 바로가 모세에게 자기를 축복하라고 얘기해요. 나도 축복해줘라. 여러분, 이게 바로 우리가 이 땅에 하는 축복의 통로가 되는 거예요. 이 고난과 이 재앙이 왜 왔습니까? 바로의 완고함 때문이에요. 완고함을 내려놓고 말씀을 들은, 여러분, 모세 간 게 뭐예요? 말씀 듣고 그냥 전하고. 사실 무섭죠. 바로에게 하면 죽을 수도 있는데, 멸시를 당하고 조롱을 당할 수도 있는데, 그런데 우리가 해야 될 게 바로 그거예요. 말씀대로 순종하고 나아가고, 또 가라면 가고, 하지 말라면 가지 말고, 손 들라면 손 들고, 손 내리라면 손 내리고, 말씀에 따라서 이 모세의 이 모든 것들을 통해서 결국엔 바로는 자기를 축복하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또 더 나아가 33절 보세요. 애굽 사람들은 말하기를 우리가 다 죽은 자가 되도다 하고 그 백성을 재촉하여 쫓아낸다고 그랬거든요. 그 백성을 쫓아내는 거죠. 야, 나가, 제발 나가. 그 땅에서 속히 내보내려 함으로. 여러분 34절 그 백성이 발교되지 못한 반죽 담은 그릇을 옷에 싸서 어깨에 매니라. 여러분 무교절 이야기했잖아요. 왜 무교절이에요? 이게 지금 누룩을 해서 이게 다 이렇게 누룩이 쭉 이스트가 퍼져서 맛있게 반죽이 돼서 이걸로 음식을 해 먹어야 되는데 그럴 시간이 없이 지금 애굽 사람들에 의해서 쫓겨나게 되었다. 근데 쫓겨나는 게 아니죠. 애굽 사람들이 자기의 재물을 다 주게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이 35절이죠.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의 말대로 하여 애굽 사람에게 은금 폐물을 의복을 구하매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이스라엘 백성에게 은혜를 입히게 하사 그들이 구하는 대로 주게 하심으로 그들이 애굽 사람의 물품을 취하였더라. 여러분 여기 보세요. 여기 그들이 구하는 대로 다 주었다. 마치 이 승리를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전리품, 우리 전쟁하고 나면 진 곳에서 이긴 곳에 전리품과 또 금액을 보상해 줘야 되잖아요. 요즘 전쟁에도. 여러분 중요한 게 뭐예요? 마지막에 모든 애굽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구하라. 그러니까 야, 니네 거 좀 줘봐. 나갈 테니까 줘봐. 다 주었다는 거예요. 나가기만 한다면 뭐 다 그들의 재물을 그들에게 주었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러분 아셔야 됩니다. 이 은금 폐물을 주었다. 풍성하게 하셨다. 여러분, 근데 그때 또 중요해요. 여러분, 우리가 실수하는 게 뭐예요? 여러분, 아브라함이요, 아내 사라와 함께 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듣고 가나안에 갑니다. 가나안에 도착하자마자 흉년이 들어요. 그래서 어디로 가요? 애굽으로 가요. 애굽으로 가서 바로의 집에, 바로의 땅에 거하다가 이 아브라함이 자기 아내 사라를 누이라고 속여요. 그러자 바로가 이 아내 사라 누이를 취하려고 합니다. 하나님이 개입하시죠. 엄청나게 무섭게 바로에게 경고하세요. 바로가 다시 사라를 돌려보내면서 수많은 재물을 다시 아브라함에게 줍니다. 그래서 성경에 창세기 13장에 보면 아브라함이 나오는데, 애굽에서 나오는데 수많은 재물을 가지고 나옵니다. 그죠? 똑같아요. 약속이 똑같이. 지금 애굽에서 이 400년의 생활을 하고 나오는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수많은 재물을 가지고 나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게 뭐예요? 이 아브라함도 수많은 재물 덕분에 누구와 갈등을 빚었습니까? 롯과 갈등이 빚어요. 자기 조카 롯과 갈등이 일어나요. 왜? 너무나 소유가 많아지니까. 여러분, 그 가운데 갈등의 자리에서 아브라함 어떻게 합니까? 이 롯에게 네가 가고 싶은 대로 먼저 가라. 그리고 자기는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이 가라는 대로 가면서 이 아브라함 믿음의 조상이 되는 거예요. 자, 이스라엘 백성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은금폐물을 가지고 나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이게 딱 두 번 사용합니다. 첫 번째 어디에 사용되는 줄 아세요? 이 은금폐물이 이 출애굽기 32장에 보면 시내산에서 송아지, 금송아지 만드는 데 사용합니다. 이 모세가 잠깐 기도하러 10계명을 받으러 간 사이에 자기들이 두려워 떨어서 은금폐물을 모아다가 그걸로 금송아지를 만들어요. 여러분, 그러다가 엄청난 심판을 받게 됩니다. 그때 깨닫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걸 그 다음에는 성막의 모든 것들을 만들어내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요, 하나하나 모든 것까지도 하나님의 방법으로 치시고 다듬으시면서 자기 백성, 하나님 토기장이라고 이야기하죠. 때로는 반죽을 때리기도 하고 반죽을 뜯어내기도 하고 하면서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그릇을 만들어가는 것처럼, 여러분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요 모든 것들, 오늘도 여전히 고난이 있습니까? 오늘도 여전히 어려움이 있으세요? 여러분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을 밝히 보시기 위한 하나님의 방법임을 놓치지 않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요 그 이후의 모든 자리를 믿음을 뜨는 자들에게 더 풍성하게 채워주신다는 것을 여러분 놓치지 마셔야 돼요. 이게 하나님의 방법이에요. 약속의 말씀대로 그대로 이루어 주신다. 여러분 오늘 그 말씀 붙들려고 여러분이 이 새벽에 나온 거 아니에요? 그 말씀대로 견디려고 이 새벽에 나왔잖아요. 오늘 이 하나님을 놓치지 마셔야 됩니다. 하나님은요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주시고, 오히려 야 이게 될래나? 무슨 애굽 사람에게 재앙을 때리는데도 불구하고 애굽 사람들이 자기의 것을 주면서까지 내보내게 하는 하나님이 하시면 이 땅에 우리의 원수와 대적의 모든 결핍과 상처의 자리를 갚으시고 오히려 더 풍성하게 채워주시는 분이심을 놓치지 않는 여러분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 자리에 가야 되는 거예요. 그 자리에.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우리 교회도 어제도 이제 저희가 예전에 이제 같이 사역했던 목사님들 정말 처음으로 한 5년 만에 이제 가정이 좀 함께 모였습니다. 사모님들도 사모님께 좀 위로할 수 있는 시간, 아이들도 잠깐 모였더니 금방 친해지더라고요. 가정들을 보면서 서로 이야기를 하면서 느끼는 게 뭐냐면, 그 예전에 힘들었던 시간들을 믿음으로 버티고 감사로 버티고 또 기도하며 버티었던 자리들에서 주시는 은혜들이 나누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의 삶의 자리가 곤고하십니까? 더 하나님이 자기 자신을 밝히 보이시는 시간이에요. 갈등이 있고 어려움이 있습니까? 대적이 있어요? 그 대적을 믿음으로 이기게 하시는 하나님의 방법을 경험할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이 자리에서 이 말씀 붙들고 하나님, 이스라엘에게 주신 약속의 성취가 내 삶을 통해서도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며, 여러분 우리의 생각으로 이게 말이 됩니까? 어떻게 이게 말이 되겠습니까? 근데 이게 말이 되게 하시는 하나님이세요. 놀라운 일을 행하시는 분, 오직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우리 하나님 한 분밖에 없음을 기억하며, 여러분 다시 한번 마음의 굳건한 믿음으로 다시 한번 여러분의 삶의 자리를 믿음으로 살아내는 저 여러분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하나님께서 애굽을 치십니다. 하나님, 완고하고 완강했던 그 자리를 하나님의 능력으로 꺾으십니다. 주님, 우리의 삶이 여전히 곤고하고 고난이 있고 아픔이 있고 염려와 근심의 자리에 있지만 우리는 믿습니다. 늘 약속의 말씀으로 이루시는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를 우리는 확신하고 있사오니, 그래야 이 새벽에 나와 주께 기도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 이 시간이 지나가면 주님의 시간이 시작된다는 걸 기억하며 아무리 밤중이더라도 하나님이 행하시면 놀라운 일이 일어나는 줄 믿으며 담대하게 오늘 하루 말씀 붙들고 기도하며 나아가 주님의 약속을 경험하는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는 저 우리 모든 성도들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자리 언제나 반드시 이루시는, 우리에게 늘 더 좋은 것 주시기를 원하시는 우리 아버지 되신 또 우리의 모든 자리 이끌어주시는 그 하나님을 따라 그 약속의 말씀을 성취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